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953년생 뱀띠 여러분, 4월이 다가오면서 평소 겸손하고 침착한 성격에 지혜로운 판단력을 지니신 여러분께 새로운 행운의 기운이 가득 깃들 예정임을 전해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올해 4월은 사주팔자 전체의 흐름과 풍수지리에 정돈된 기운이 맞물려 여러분의 인생의 뜻깊은 전환점을 마련해 줄 시기로 지금까지 쌓으신 경험과 성장이 보답받게 되는 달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953년생 뱀띠 여러분은 평소 내면의 깊은 통찰력과 탁월한 상황 판단력으로 어려운 시기에도 침착하게 헤쳐나가신 분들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사주의 구성에서도 이미 예견되어 있던 바와 같이 이번 4월에는 재물운과 건강운, 그리고 인연운에 있어서 특히 빛을 발할 것입니다. 천간과 지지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시기로 여러분의 사주에 숨겨진 긍정적인 기운이 재발견될 뿐만 아니라 생활 전반에 걸쳐 큰 변화와 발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1953년생 뱀띠 여러분께서는 풍수지리적으로도 집과 사무실에 자리한 복된 기운의 배치가 4월 내내 안정적인 상승세를 보이게 됩니다. 현관과 거실, 심지어 개인 공간에 이르기까지 여러 포인트에서 좋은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여러분의 삶에 생동감과 희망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특별히 4월 중순에 들어서면서 천지간의 조화로운 움직임이 재물과 인간관계에 있어 운의 전환점을 마련해 주어 오랜 시간 갈고 닦은 노력들이 마침내 결실을 맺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1953년생 뱀띠 여러분은 그간 꾸준히 쌓아온 내적 성장을 바탕으로 이번 달에는 뜻밖의 좋은 소식과 함께 중요한 인연이 다가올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주학적 분석 결과 이번 4월에는 과거의 결정들이 그동안의 인연을 더욱 단단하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어 새로운 기회와 만남 속에 여러분의 미래 비전이 한층 더 구체적으로 다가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 심지어 가족 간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키며 여러분이 원하시는 바를 성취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953년생 뱀띠 여러분께서는 이번 4월 동안 자신감을 가지고 변화의 물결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험해오신 인내와 신중함이 이번 달에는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강력한 행운의 동반자로 나타나 새로운 기회와 맞물려 인생의 소중한 전환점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모든 변화와 도전이 여러분의 삶을 한층 더 빛나게 하며 온몸과 마음에 스며드는 이 긍정적인 기운을 통해 삶의 여러 영역에서 전례 없는 성취를 이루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